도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았는데 어, 그래서 참 특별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올해도 특별한 한 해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일할 테니까요. 어, 제가 빠른 시일 내로 차기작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시상할 부문은요, 단 몇 분의 시간 동안 드라마틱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베스트 퍼포머를 만나볼 시간인데요. 바로 댄스, 댄스 퍼포먼스 상입니다. 예, 최고의 스테이지를 위해 가장 치열하게 노력하는 분은 네, 발표하겠습니다. 수상자는 하성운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댄스 퍼포먼스의 주인공 바로 하성운 씨입니다. 고급진 미니 앨범 타이틀곡 블루의 정성스러운 보컬로 파워풀한 댄스 퍼포먼스까지 선보이는 한층 업그레이드된 청량한 섹시 룩을 선보이고 있죠.
네, 어떤 컨셉이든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무대 장인이라는 별명까지 얻었는데요.
화려한 솔로 퍼포머이자 싱어송라이터로도 입지를 다져가고 있는 하성운 씨. 앞으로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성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작년에 어, 고척돔에 이렇게 왔었는데 일 년 만에 이렇게 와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서울가요대상 어, 이렇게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대해 주신 것만 너무 감사한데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천십구 년 작년에는요, 어, 제가 솔로 하면서 많은 걸 배우고 또 많, 많이 성장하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제 옆에는 좋은 분이 너무 많이 계셔서 많이 도와주시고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 스타크루 직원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헤어 메이크업 이쁘게 해주시는 정수쌤, 그리고 도희쌤 너무 감사드리고, 옷 이쁘게 입혀주시는 우리 성식이 형, 아프로갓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퍼포먼스니까 우리 영준이 형, 네, 영준이 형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최고로, 어, 너무 사랑하고 감사한 여기까지 오게 해주실 수 있는 우리 하늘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이천이십 년 이번 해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우리 다 같이 행복해집시다. 감사합니다.